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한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신 것과 몸이 다시 산 것과 영원히 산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아멘. 우리 자리에 앉아 주시고요. 교독문 11번, 시편 17편 말씀을 함께 교독하십니다. 교독문 11번, 시편 17편 말씀입니다. 함께 교독하십니다. 여호와여, 의의 호소를 들으소서. 나의 울부짖음에 주의하소서. 주께서 나를 판단하시며 주의 눈으로 공평함을 살피소서. 흠을 찾지 못하셨사오니 내가 결심하고 입으로 범죄하지 아니하리이다. 포악한 자의 길을 가지 아니하였사오며 하나님이여 내게 응답하시겠으므로 내가 불렀사오니 주께 피하는 자들을 그 일어나 치는 자들에게서 오른손으로 구원하시는 주여. 아멘. 아멘. 우리 찬송 331장, 통합찬송 375장 함께 하십니다. 좀 빠르게. 영광을 받으신 만유의 주여, 우리가 명령을 따르리라. 베푸신 은혜를 감사하이 알고 진실한 마음으로 섬기겠네. 구주의 은혜 주시는 대로 영원히 받들어 섬기겠네. 찬송하겠네, 찬송하겠네. 생명을 주시는 구주로다. 구주를 높이고 잘 공경하여 온유한 마음으로 섬기리라. 주 예수 안에서 즐거워하며 충성을 다하여 섬기겠네. 구주의 은혜 주시는 대로 영원히 받들어 섬기겠네. 찬송하겠네, 찬송하겠네. 생명을 주시는 구주로다. 예수를 믿고서 늘 사랑하여 참 기쁜 마음으로 섬기리라. 온 마음을 드리고 늘 순종하며 구주를 영원히 섬기겠네. 구주의 은혜 주시는 대로 영원히 받들어 섬기겠네. 찬송하겠네, 찬송하겠네. 생명을 주시는 구주로다. 아멘. 우리 한 장로님 예배를 위해서 기도해 주시겠습니다.
다 같이 기도드리겠습니다. 사랑과 은혜가 충만하신 아버지 하나님, 지난 한 주간도 저희들 세상 속에서 눈동자같이 지켜주시고 오늘 주님의 날을 맞이하여 주님 전으로 불러주셔서 주님 앞에 거룩한 <clears throat> 예배를 드릴 수 있도록 은혜 베풀어 주시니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이 시간 우리가 신실한 예배와 기도를 드리게 하시고 오직 주님께 영광 돌리는 아름다움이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님의 십자가를 바라보는 눈을 새롭게 하시고 삶의 길에 팽개친 작은 십자가를 다시 등에 지고 골고다의 언덕길을 계속 올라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비어진 기도의 자리도 내 무릎으로 채우게 하시고 주인 없는 예배 좌석도 채우도록 힘쓰게 하여 주시옵소서. 한 주간 동안도 주의 사랑 안에 살면서 사랑을 실천하지 못했고 말씀 안에서 바르게 살지 못했으며 주님의 분부하신 명령을 힘써 지키려고 하지도 않았음을 고백드립니다. 우리에게 긍휼을 베푸시사 십자가의 사랑으로 용서하여 주시기를 간절히 간절히 바라고 원합니다.
사랑의 아버지 하나님, 특별히 이 시간은 안용대 목사님과 안선심 사모님을 위해서 기도합니다. 그동안 5년 동안 저희 멕시코 한인교회 담임 목사를 시무하시고 오늘까지 잘 섬겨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아버지 하나님, 오늘로 이제 마지막 하나님 말씀을 전하시고 저희 멕시코 한인교회를 떠나 하나님께서 명령하신 선교사로서 사명을 다하고자 하오니 아버지 하나님, 안용대 목사님과 사모님 어디에 가든지 어디에 있든지 선교사로서 역할을 잘할 수 있도록 주님께서 늘 함께 동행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건강으로 지켜주시고 순회 선교사로서 아버지 하나님 주님이 부르시는 날까지 아버지 주님의 사명을 다할 수 있도록 주님께서 지혜와 명철을 주시고 함께 동행하여 주시옵소서. 사랑과 은혜가 많으신 아버지 하나님, 또한 이제 7월 초에 새로 오실 김원랑 목사님과 사모님, 미국의 일을 잘 마무리하고 아버지 하나님 멕시코에 편안한 마음으로 오셔서 앞으로 <clears throat> 우리 멕시코 한인교회를 이끌어 나가는데 조금도 부족함이 없도록 성령님께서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새로 오시는 목사님으로 인하여 아버지 하나님 저희 멕시코 한인교회가 더 1층 부흥하며 성장할 수 있도록 주님께서 도와주시옵소서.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오늘도 이 시간 머리 숙여 기도하는 우리 멕시코 한인교회 모든 성도님들 가정 성령님께서 찾아가 주셔서 아버지 하나님 위로하여 주시고 편안함을 주시고 행복함을 주시옵기를 간절히 바라고 원합니다. 하고 있는 모든 사업들 아버지 하나님 잘 될 수 있도록 주님께서 아버지 하나님 지혜와 명철을 주시고 아버지 하나님 각 가정마다 주님의 청지기 역할을 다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자라나고 있는 자녀들 아버지 하나님 잘되는 복을 허락하여 주시고 그 자녀들로 인하여 아버지 하나님 그 가정이 기쁨이 샘솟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또한 이 시간 세상의 <clears throat> 염려보다 주님의 몸된 교회를 위하여 <clears throat> 거룩된 염려를 하고 있는 우리 주님의 사랑하는 성도들을 기억하시고 몸을 드리고 저희들의 헌신과 충성을 다하여 주님의 나라가 확장되며 복음이 전파되고 교회가 든든히 서갈 수 있도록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이제 말씀을 전하시는 주님께서 사랑하시는 안용대 목사님을 주의 능력으로 붙들어 주시고 힘쓰고 권세 있는 말씀을 전할 수 있도록 육체를 강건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예배 첫 시간이 오니 마치는 시간까지 아버지 하나님 신령과 진정으로 주님 앞에 예배드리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오며 예수님 이름 받들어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오늘 6월 마지막 주일입니다. 6월의 마지막 주일이기도 하지만 2021년도 상반기 마지막 주일이기도 하죠. 반년이 벌써 지났습니다. 세월의 빠름을 우리 절감하게 됩니다. 어쨌든 오늘 주의 날 주님 앞에 나와 예배하는 모든 성도님들을 환영합니다. 우리 같이 한번 인사하실까요? 주의 사랑으로 사랑합니다. 주의 사랑으로 축복합니다. 지난 5년 동안 여러분들의 사랑을 듬뿍 받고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5년 1개월 사역을 잘 마치고 내일 저희들은 LA로 돌아갑니다. 하나님께서 다음 일을 어떻게 맡기실지는 모르지만 게으르지 않도록 그래서 주의 일을 잘 감당하도록 계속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김원남 목사님은 7월 1일 오후 5시쯤 공항에 도착을 하십니다. 기억하셔서 여러분들 계속 기도해 주시고요. 잘 오실 수 있도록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다음 주일은 우리 2021년도 맥추감사 주일이에요. 김원남 목사님도 맥추감사 주일을 드리길 원해서 다음 주일 주보에는 꼭 맥추감사절을 광고를 넣어주세요 하시더라고요. 여러분들 기억하시고 준비하시고 기도하시면서 준비하시기 바랍니다. 다른 광고 말씀 없으시면, 오늘 그 교회에서 제가 떠난다고 송별회를 해주시겠대요. 그래서 송별회는 제가 이제 처음 여기 와서 환영식을 차이나걸에서 했는데 송별식도 차이나걸에서 하시겠다는데, 우리가 갔던 차이나걸은 지금 문을 닫아서 인터로마에 있는 차이나걸로 가신답니다. 가능하시면 예배 끝나고 다들 참석해 주셔서 마지막 석별의 정을 나누는 그런 시간이 되었으면 합니다. 다른 광고 말씀 없으시면 우리 찬송가 213장 4절 부르시고 봉헌하십니다. 부르시면 됩니다. 나의 보화 드리니 주여 받아 주셔서 하늘나라 위하여 주 뜻대로 쓰소서. 아멘. 사랑의 아버지 하나님, 주님을 사랑하는 주의 백성들이 주 앞에 나와 예배할 때 빈손으로 나오지 않고 귀한 예물을 주님께 드립니다. 이 예물을 기뻐 받으시고 이 예물이 쓰이는 곳곳마다 아버지 하나님의 영광이 나타나고 주의 나라가 확장되게 하시옵소서. 드린 손길에 복 내려주시되 많은 것으로 채워주셔서 이 땅을 살아갈 때 주의 자녀로 주의 백성으로 당당하게 살아가도록 도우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육신의 연약함으로 고통받는 성도들이 있습니다. 주님 깨끗이 치유해 주셔서 주님께 영광 돌리는 귀한 자녀들이 되도록 이끌어 주시옵소서. 감사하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우리 하나님의 말씀 구약성경 여호수아 1장 16절과 16절에서 18절까지 봅니다. 여호수아 1장 16절에서 18절입니다. 제가 가지고 있는 성경 구약성경 320면입니다. 우리 함께 천천히 합독하십니다. 시작. 그들이 여호수아에게 대답하여 이르되 당신이 우리에게 명령하신 것은 우리가 다 행할 것이요 당신이 우리를 보내시는 곳에는 우리가 가리이다. 우리는 범사에 모세에게 순종한 것 같이 당신에게 순종하려니와 오직 당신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모세와 함께 계시던 것 같이 당신과 함께 계시기를 원하나이다. 누구든지 당신의 명령을 거역하며 당신의 말씀을 순종하지 아니하는 자는 죽임을 당하리니 오직 강하고 담대하소서. 아멘. 아멘. 오늘은 남녀 전도회에서 특별 찬양을 해주시기로 했습니다. 우리 파송의 노래 특별 찬양해 주셨는데 나와서 특별 찬양해 주시기 바랍니다.
자, 나오세요. 저 부집사 이거 악수 드릴게요. 나오세요. 이거 줄게. 김원식 집사도 와. 와. 이미경 집사님도 오세요. 이거 다 안 거야. 임규리 나와.